안녕하세요, 블랙홀 임팩트입니다. 오늘 여기 강원도 정선 쪽에 왔는데 맘카페 회원분이세요. 레이를 중고차로 구입한 다음에 타시면서 약간 출력적인 부분이 좀 아쉬워서, 다른 건 다 좋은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고 해서 오늘 출장을 왔는데, 기존에 레이 타시면서 어떤 부분이 불편했는지 좀 얘기 들어보고, 지금 장착하고 한 5분 정도 지났는데 장착 전과 후를 얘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예, 지금 그 전에 레이 중고 구입한 다음에 타시면서 어떤 부분이 좀 불편하셨나요?
아무래도 속도를 올리려 그러면은, 예, 뭐, 웅 하는 소리가 나면서,
예. 아, 소리가 웅 소리 났다는 거.
예, 소리가 잘 안, 이렇게 차가 잘 안 나가고,
아, 가속했는데 좀 소리가 좀 컸다는 거죠, 맞죠, 그죠?
그렇죠.
예, 예.
잡음도 많이 들리고, 뭐, 그랬는데,
지금 그리고 어떻게 언덕길 올라왔다면 어떻었나요?
언덕길로 빌빌거렸죠, 차가?
<laughs> 아, 빌빌거렸다.
<laughs>
아, 그렇죠. 뭐 차가 좀, 그러니까 이 차 레이가 보면 진짜 좋잖아요. 보면 뭐 이렇게 뭐 시장도 다니고 이렇게 또 실내로 넓고, 맞죠, 그죠?
네,
그리고 레이도 집에 두 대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네네네.
그래서 한 대는 아들이 타고 다니는데, 그죠?
네,
그래서 그러면 지금 장착한 지가, 스톱, 이쪽에, 예. 장착한 지가 지금 대략 5분 정도 지났는데 어떤 분이 지금 개선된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잡음도 많이 안 들리고, 차가 엄청 부드럽게 나가고요.
예. 예.
그 다음에 힘도 뭐 아까 약간 언덕을 올라갔는데 힘도 전에처럼 막 그렇게 막 약하지 않고 저는 되게 부드러운 게 만족스럽네요.
예. 예. 예, 우선 RPM 부분은 어떠세요?
<laughs> RPM도 지금은 네, 전에는 막 3, 어떨 때는 4까지 올라갔는데 예, 근데 지금은 그렇게 3천, 4천까지는 올라가지 않네요.
지금? 예, 3000, 4000 올라왔다는 거죠, 맞죠, 그죠? 그리고 엑셀 부분은 어떠세요, 기존보다?
부드러워요.
아, 그러세요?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예, 그래도 이렇게 저희 에코튜닝 블랙홀 임팩트를 불러주셔서 고맙고, 우선 장착한 다음에 도움돼서 다행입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인터뷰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